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은 이번 갤럭시 Z 플립7 대략 일주일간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Z 플립7에선 가장 큰 변화점이라 한다면 커버 화면이 더 넓어져 풀 스크린 형태로 되어 있고 베젤도 정말 얇아졌습니다. 이 덕분에 나만의 Z 플립을 만들 수 있고 배경화면만 잘만 선택하면 이전 Z 플립 비스포크 에디션처럼 투톤 조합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이 커버 스크린 같은 경우 제가 이전에 하루 사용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커버 화면만 커졌지 여기서 뭘 더 할 수 있는 게 없었고 사용 경험은 지난 Z 플립6와 동일했습니다. 그러니까 앱을 열던 알림을 눌러도 폰을 열어서 사용하라고 유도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어쨌거나 무슨 작업을 하려면 휴대폰을 열어야 되고 Z 폴드 시리즈의 커버 화면처럼 호환이 완전하게 되진 않아도 열어줄 수는 있게 활성화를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커버 디스플레이 해상도도 개선됐고 최대 2600니트 밝기에 120Hz 주사율도 지원하지만 여전히 배경화면이 표시되는 Always on Display는 커버 화면에서 되지 않는다는 게 감성적인 부분에서 살짝 아쉽게 느껴지더라고요. 새로운 힌지 디자인이 사용되면서 주름도 개선되었고 그렇다고 주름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이전 모델들처럼 움푹 파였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기기 자체도 많이 얇아졌는데 정말 지난 Z 플립6는 어떻게 들고 다녔나 생각이 들 정도로 접었을 때 한 손으로 쥐고 있으면 전혀 부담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꽉 달라붙는 청바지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지난 Z 플립6 썼을 때는 주머니가 좀 꽉 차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번 플립7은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좋아진 것 같고요. 이번 Z 플립7에는 기존 50메가픽셀 아이소셀 GN3 센서와 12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 그냥 이번 S25, S25 플러스에서 촬영한 느낌이 드는 그러한 결과물로 나오고 대신에 샤프하고 엄청 선명하게 나오는 것보단 S25 엣지처럼 자연스럽게 샤프함 정도가 살짝 내려간 느낌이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 한다면 당연히 망원 카메라 탑재에 부재가 될 것 같은데 커버 스크린도 넓어졌고 했으니까 여기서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하기엔 커버 스크린의 활용성 부분에서도 살짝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베스트 해결책은 이번 폴드7처럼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를 넣어서 S25 엣지처럼 4배나 10배 디지털 줌을 했을 때 50메가픽셀 카메라 센서보다 그나마 더 선명하게 촬영하게 할 수 있도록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플립7 같은 경우 전작보다 300mAh 더 늘어난 4300mAh에 그리고 엑시노스 2500이 탑재가 되었죠. 배터리 타임이 덕분에 많이 개선되었고 배터리 사용량 100% 기준 12시간에서 12시간 반 정도는 무난하게 나오는 데다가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아침 8시에 나가서 저녁 7시쯤에 들어와도 20% 정도는 남아있었습니다. 다만 배터리 용량이 늘어났으나 폴드7과 동일하게 25W 고속 충전까지 지원을 하다 보니까 체감상 완충될 때까지의 지난 Z 플립6보다 시간이 더 오래가는 느낌을 받았고 Z 폴드7도 45W가 시급하긴 하지만 Z 플립7은 더더욱 시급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엑시노스 2500 같은 경우 일단 헤비한 게임을 하는 유저분들이 아니라면 일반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큰 차이를 느끼기엔 어려울 듯 한데요. 뭐 애니메이션 부분에서 버벅거린다거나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찍을 때 셔터 렉이 걸린다거나 그러한 문제는 당연히 없었고요. 이번에 갑자기 플립 시리즈에 엑시노스 탑재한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솔직히 지난 플립 시리즈에서 아무리 좋은 스냅드래곤 칩셋을 탑재해도 구조상 어쩔 수 없다 보니까 게임하기엔 일반 바 형태 스마트폰과 비교했을 땐 낮은 성능을 보여주고 발열 부분에서도 문제가 좀 있다 보니까 어쨌거나 게임이나 헤비한 작업에 특화된 폼 팩터는 아니다 보니 그냥 엑시노스 칩셋을 탑재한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제품 자체는 일단 괜찮은 데다가 이쁘고 clamshell foldable form factor에서 가장 대표하는 완성형 플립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여전히 돌고 돌아 이번 플립7의 문제점은 지난 플립 시리즈와 동일하게 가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플립7 같은 경우 전작과 가격 동결이 되면서 148만원대 가격을 유지하는데 이 가격이면 바 형태 스마트폰과 비교했을 때 망원 카메라 하나 더 달리고 해상도 더 높고 배터리도 더 큰 배터리가 들어간 S25 플러스를 131만원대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여기서 나는 휴대성을 더 선호하는 데다가 얇은 걸 더 선호하고 거기에 더해 성능을 중요시 생각해 하면 이번에 얇게 나왔다는 S25 엣지를 137만원에 구매할 수도 있는 가격대입니다. 정말 플립 시리즈들처럼 반으로 접을 수 있다, 나는 휴대성 부분에서 중요시 생각을 하고 나는 디자인이 최우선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가격도 바 형태 스마트폰에 비해 비싸지, 성능도 S25 플러스에 비해 조금 떨어지지, 메리트는 여전히 바 형태 스마트폰이 더 큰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격을 조금 더 내리던지 아니면 가격을 동결하되 커버 화면의 활용성도 좀 더 개선시키고 배터리도 개선시키고 카메라도 200메가픽셀 카메라 넣고 해야 소비자들 입장에선 진짜 이젠 플립 시리즈를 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까지가 이번 플립7의 제 단기간 사용기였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